고로시가 나왔으면 좋겠다. 비명 박쥐. 저주에 걸려버렸고. 매끈매끈한 박쥐, 더러운 박쥐. 주문 시전시간 35%만큼 지연. 상관없고. 아, 아눕시아야. 더러운 아눕시아. 무덤 가루 단망토 체력 정신력. 고로시가 필요해. 고로시가 필요해. 고로시가 필요해. 날카로운 미스릴검 필요 없고.
용계론 600에 팔아줄 사람을 찾는다고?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시세가 거품이 심해가지고요. 용계론을 600에 막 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거품이 되게 심해.
엑시닉스님 쿠키 3개 감사합니다. 도적이 뽕 맞더니 딜뽕 중독되어서 자꾸 뽕 달라고 함 키키키키.
뽕? 무슨 뽕? 뭐 말하는 거예요? 사제가 뭐 줄 게 있어? 도적한테? 버프를?
주문력 20%? 그걸 왜 도적이? 뭐 그런 게 있어? 마력 주입? 도적하고 마력이 무슨 상관이야? 아, 독이 시계 들어가? 아, 그래? <laughs> 아, 그런 거였어? 그흠, 그렇구만. 호드는 같은 퀘를 하고 있는 입장에도 까야 되는 건가요? 같은 퀘를 할 때 호드랑 뭐 서로 도와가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호드는 뒤통수를 치고 캐몹을 뺏어간다든가 퀘를 방해한다든가 이런 일이 너무 많아. 개인적으로 호드한테 뒤통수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아, 호드를 신뢰하고 같이 뭐 해봐야지 이런 거는 그렇게 좋은 경험이 많진 않아요. 착한 호드 점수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약 8억 7,200만 정도는 나쁜 호드가 있고요. 한 100점 정도 착한 호드가 있어요. 그래요. 또 실갑옷. 에이씨. 실망스럽다. 또 실갑옷. 더러운 또 실갑옷. 그리고 꾸준히 느끼게 되겠지만 호드는 단둘이 있을 때는 되게 착한 호드인 척 하고 있다가 지네 친구들 오잖아? 그러면 꼭 뒤통수 때린다. 착한 친구인 척 하다가 어느 순간 돌변해가지고 뒤통수에 푹. 한두 번이 아니야. 이놈은 좀 얌전하네. 그리고 가만 두고 보면은 지네 친구들 오잖아. 파티 오잖아. 그러면 죽이고 딱 낄낄대면서 가. 맨날 그래. 낄낄 막 닭 이런 거 하고 가.
엑시닉스님 쿠키 3개 감사합니다.
사이코패스들이 좀 있어.
도적이 자기는 사제한테 소생 말고 받아본 게 없대요. 키키윽.
소생 말고 받아온 게 없다고? 파티 플레이를 거의 안 했나 본데? 파티 플레이 안 했으면 그럴 수도 있지 뭐.
과연 나왔을 것인가? 아이씨, 빌어먹을 바지. 아, 뭔가 똑같은 게 또 실갑옷에 바지에 실망스럽다. 시드가 잘못된 건가? 좀 바꿔볼까, 시드? 근데 켈라이님도 시원찮아. 켈라이님도 시원찮고 뭔가 좋은 템이 나오는 시드가 따로 있나? 좋은 시드 있나, 누구? 몇 번 해봤잖아, 켈라이님. 시원찮아. <laughs> 그러게 우리 뭐가 통 안 나와. 특히 던전 에픽이 진짜 안 나와. 우리 누가 던전 에픽 먹었어 이런 게 필비밖에 없잖아 지금. 그래, 베트롱 시드 가자. 필비 시드 가자. 베트롱 시드. 베트롱님 그거 나가가지고 초기화하고 먼저 들어가요. 초기화하고 먼저 들어가기로. 지금 방망이 전사도 심손을 먹고 싶은가 봐. <laughs> 심손 먹고 싶어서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나오나 봐. 자, 베트롱님이 초기화하고, 아 이거 뭐야, 저것들이 돌았나 씨. <laughs> 영절 써놓고 빤스런하는 거 봐. 미쳤나 진짜. 이게 맞으려고. 나 자축! 자축! 움직일 수가 없잖아 자축. 자축 너무 빨리 주는걸. 자, 초기화 하시고요. 완료? 먼저 입장하세요. 베트롱님 먼저 입장. 오케이. <laughs> 호드 저것들 진짜 정신 못 차리고 진짜. 그 쿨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전사는 발이 묶이면 쳐다만 봐야 되는데 그 순간에 아군이 맞잖아? 너무 마음이 아파. 나는 발이 묶여서 아무것도 못하는데 옆에서 아군이 맞고 있잖아? 속이 터져, 속이 터져. 그러니까 자꾸 막 달라고 외칠 수밖에 없어. 아, 나는 저걸 쳐다만 보고 있어야 돼? 저걸 두드려 패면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게 있거든. 그래서 자꾸 달라고 할 수밖에 없어. 그렇지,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잘 싸워서 잘 응징했지. 깝치던 놈. 그 켈라이님 뚜껑 보면 딱 각이 나올 텐데. 뚜껑 딱 보면은 아, 이거 내가 원큐에 끝낼 수 있나 안 되나 각이 나올 텐데. 그걸 치고 있네. 안 올라가지냐? 됐다. 자, 베트롱님이 시작해요. 아, 켈라이님이 자꾸 시작하니까 이상한 거 나오잖아. 내가 보기엔 켈라이님 이거 시작해서 그래. 고로시 나오려면은 어? 켈라이님이 시작하면 안 될 것 같아. 왕검이 헤드로면 안 됩니다. 오우거 안 됩니다. 뭐냐? 고로시. 박쥐? <laughs> 박쥐 시작이 안 좋은데 박쥐? 검다만 오지게 나와. 검다 진짜 많이 나와. 아, 오거야. 난 또 아닌가? 반토크? 이거 반토크 냄새가 나는 것 같다. 반토크 아니다. 거대한 반지다. 거대한 반지. 힘체 지정 주문력. 거대한 반지. 아, 고로시 보고 싶다.
엑시닉스님 쿠키 3개 감사합니다. 아빠 양번되면 그 앞에서 춤 하고 싶다 크키크키.
뭘 하고 싶다고요? 크흠. 왜 굳이 내가 괴로운 순간에 양변을 안 풀어주고 춤을 한다는 얘기지? 그 순간에 나 양변을 풀어줄 생각을 해야지 춤을 추고 있겠다고? 크흠. 아, 나이스. 무장해제 더러워.
황땅이 무서운 호두 땅이냐고요? 무서운 호두가 어딨지? 낫생들은 있는데, 낫띵들은 많이 있는데 무서운 호두는 본 적이 없는데. 친구 없으면 순한 양이다가 친구 생기면 겁나 날뛰잖아. 낫띵들 수준이 그래요. 되게 순한 양이다가 친구가 생기잖아? 그럼 갑자기 에잇 하면서 달려들어가지고 뒤통수 치고. 맨날 그래, 맨날. 무기대가 도끼 전문하냐고요? <clears throat> 저 일단 방어구 전문이고요. 대장은 방어구 전문이고, 예, 무기 특성을 도끼 특성을 찍었어요. 도끼 특성 찍었죠. 지금 쌍수탱. 만화가 잘 안 보인다.
나왔나? 아, 사령관의 검. 아, 사령관의 검 이거 잘 안 나오는 건데 이럴 때 나오네. 이거 4.2%밖에 안 나오는데, 안 되는 건데. 이거 드랍률이 심손만큼이나 안 좋은 거거든요. 심손이 이게 4.76이잖아. 이건 4.2야. 더 낮은 거야. 이게 나오네. 막상 쓸 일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내 거다. <laughs> 나한테 들어왔잖아. 같은 서브 인간전사인데 대장 다 찍었는데 뭐로 가는 게 나을까요? 인간전사? 도검숙련 보너스 생각하면 검 제작의 대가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검에 좋은 게 하나 있어요. 근데 이제 혹시나 직접 만들어서 써야지 이런 로망이 아니면 굳이 무기 대가를 할 이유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내가 내 장비에 만들어서 써야지 그런 로망이란 게 있잖아. 그런 이유가 아니라면 굳이 <laughs> 힘들게 대장을 막 그렇게 하지 않는 것도 좋을 수 있어. 이제 도검을 굳이 추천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도검 중에 쓸만한 게 하나 있거든요. 그게 그것 때문인데 어떤 도검이냐, 제작, 대장, 도검. 이거 검은 수호자. 검은 수호자가 이게 되게 좋아요. 초공 51.7, 체력 9, 무기 막기 1%. 요게 굉장히 좋아요. 특히 전사 탱킹용으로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저것 때문에 이제 혹시 도검 숙련, 도검 대장 할 거면 저 좋다 추천을 하는데, 다른 무기류는 만약에 무기를 한다면 다른 무기류는 둔기 쪽에 설포로 망치 가능. 근데 이건 다 되고, 칠흑의 손이 있거든. 칠흑의 손 이거 근데 도검이 더 좋아. 강권의 망치 이게 이제 좋아요. 강권의 망치. 근데 이게 58렙째라 데미지가 좀 약해요. 근데 이것도 좋아요. 나중에 근데 한참 나중에 나와. 너무 나중에 나와서 못 만들어 지금은. 이게 좋은데 적중에 치명타잖아. 좋아 진짜. 근데 렙제가 좀 낮고 너무 나중에 나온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대장 올려서 혹시나 대장으로 돈 벌어야지 이런 생각이면 절대 안 하신 게 맞고요. 대장 돈 못 벌어요 거의. 겁나 비싼 도안을 막 사가지고 그걸로 막 장사를 하면 가능은 한데 쉽지가 않아. 오히려 PVP용으로는 기공이 좋고요. 돈 벌려면 연금? 연금이 항상 실패하지 않는 보조기술 중에 하나예요. 연금은 거의 실패하지 않는 보조기술이죠. 나오는 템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그래도 시드가 달라져서 그런가? 좀 달라지긴 했어. PVP용으로는 거의 무조건 기공으로 철제술탄 던지고 막 이러면 좀 쓸모가 있죠. 대장을 지금 돈 벌려고 하면은 너무 늦었어. 이미 사자심장 투구 가지고 돈 번 사람들 이미 벌었고, 뒤늦게 올리면 딱히 돈 못 벌어요. 인간이라서 도검숙련 있잖아요. 도검류로 가서 저거 좋아. 아까 그 수호자의 검인가 체력 붙었고 무기막기 붙은, 게다가 DPS 좋고 탱킹용 도검으로 굉장히 좋은 그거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검이 쿠엘세르보다 좋을 수도 있어. 고닝님 잔다. <laughs> 고닝님 잔다. 졸리다 지금. 고닝님 피곤하다. <laughs> 졸았다 이거.
엑스닉스님 쿠키 3개 감사합니다.
딱 봐도 <laughs> 움직임이 졸았.
소생 돌려놓고 눈 감고 광역힐 2번 돌린 다음 눈 뜨면 끝.
뭐 이거 화염수호 종류 왜 세 마리나 있어 여기? 여기 왜 세 마리나 있어? 크게 아프진 않은데. 매일 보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길드에 지금 아페로리아 전사도 무기 제작 올리면서 도검 올렸거든요. 도검 올려서 이거 나중에 만들겠다고. 검은 수호자. 이거 좋아요. 이 칼 좋아요. <clears throat> 아예 나중에 쌍도검을 쓸 수도 있잖아. 한 손에 쿠엘세라 들고 저거 한 손에 되나? 둘 다 주장비면 안 되는데. 하나가 한 손 장비면 쌍수 쿠엘세라 하나 들고 저거 하나 들고 그래도 돼. 그렇게 해서 이거 한 손 장비야. 한 손 장비라 돼. 또? 아 잠깐만, 나 아직 안 나갔는데. 이것들은 왜 난리야. 사냥꾼도 있어? 또 돼지게 맞으려고? 도망갔네? 얘네 지금 깔짝대고 도망간 거야? 사냥꾼 어떤 놈이야? 얘인가? <laughs> 깝쳐놓고 도망간 거야 지금? 돼지가 맞으려고? 묶였어 우리? 들어와지는데? 들어와지는데? 엥? 초기화가 제대로 안 됐나?